김태형 감독이 극찬했다는 선수 누구일까요? 롯데 자이언츠의 김태형 감독은 천재 유격수 이학주를 두고 이학주보다 수비 잘하는 유격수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고 있는 이학주는 미국에서 골드 글러브를 받을 만큼 뛰어난 수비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2차 지명을 받고 삼성에 입단했지만 불성실한 태도 문제로 2022년 한국 시리즈가 끝나기 전 롯데로 트레이드됐습니다. 이적 후에도 수비에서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하며 하락세를 이어갔죠. 하지만 올 시즌은 개막 후 한 달간 16경기 타율 3할 6푼 6리를 기록했고 23일 열린 기아전에서 8회 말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극찬했다는 선수 누구일까요? 롯데 자이언츠의 김태형 감독은 천재 유격수 이학주를 두고 이학주보다 수비 잘하는 유격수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고 있는 이학주는 미국에서 골드 글러브를 받을 만큼 뛰어난 수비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후